변하는 절기가 있는가 하면 날짜가 변하지 않는 절기가 있습니다. 어, 추수감사절이 변하지 않는 날짜에 십일월 셋째 주일에 감사절을 지킵니다. 그 유래는 미국의 감사절이 선포되어지고 선포되어진 것이 선교사들이 복음을 들고 같이 우리도 어, 백여 년 전부터 어, 추수감사주일을 지키게 되었던 겁니다. 미국이 그렇게 지켰던 것은 바로 어, 청교도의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신앙의 자유를 위하여 신대륙을 개척하면서 하나님 앞에 첫 추수를 감사하며 예배를 드렸던 것이 그것이 추수감사절의 첫 단추가 되었는데요. 추수감사절을 그렇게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성경 구약에 기록되어 있던 초막절에 대한 신앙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 앞에 감사하고 거둬들인 것에서 감사했었던 그 감사의 신앙이 청교도가 첫 수확을 거둘 때에 미국 대륙에서 어, 첫 수확을 거둘 때에 감사로 예배했던 그 감사의 절기가 신앙 안에서 미국을 거쳐서 결국 우리 대한민국에 이르기까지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 것이 추수감사 절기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이런 마음이 생깁니다. 추수한 게 있어야지 감사하지. 그런 마음이 혹 계신 분 계실 줄 압니다. 지금 지진으로 인해서 포항 북부지방에 한동대와 함께 많은 지역의 주민들이 집을 잃어버리고 이재민이 되어버리고 사상자가 낳게 되었습니다. 그의 가족들까지 그의 친척들까지 합산을 한다면 그 수는 아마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런데 멀리 떨어져 있는 이 서울의 장안동에서도 추수감사절을 지키지만 지금 그곳에서 추수감사절을 지키지 않을까요? 아니, 내가 잘못해서 죄져서 심판받고 진노받은 거라면 네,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겠는데 내가 뭘 잘못해서 지진이 하필이면 내 집에 벽을 허물어버리고 내 남편을 데려가 버렸는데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포항에 있는 한국교회가, 포항에 있는 교회가 감사의 절기를 지키지 않겠습니까? 과연 그들은 뭘 추수를 해서 감사의 예배를 드릴까요? 성경에 보면 풍성한 열매를 맺은 것에 대한 칭찬의 말씀이 성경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잎만 풍성한 열매 맺지 못한 그런 나무에 향하여 저주하여 그 이파리가 다 말라버리고 근원체 어, 뽑힘을 당하는, 죽임을 당하는 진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열매가 없습니다. 그래서 진노의 하나님이, 심판의 하나님이 진노하여 도끼로 찍어버리라 하셨습니다. 그때 주님이 기도합니다. 한 해만 더 불쌍히 여겨달라고, 내가 열심을 내겠다고 기도하고 간청하는 그 기도 속에 결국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무 열매를 맺지 못했는데도, 기대만큼 열매를 맺지 못했는데도 중보에 예수님의 기도가 있었기에 그 기도로 말미암아 겨우 살아난 열매 맺지 못한 메마른 나무, 어떤 심정일까요? 야, 올해도 살아났네? 하고 즐거워하셨을까요? 그래, 내가 다시 한번 결심해야지, 결단해야지, 그래, 열매 맺으리라 각오하고, 한편으로 열매 맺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살려주고 기회 줌에 대하여 얼마나 감사할까요? 죽어 마땅한데 도끼로 찔려 잘려 나가는 것이 당연한데 그 큰 은혜로 사랑으로 살아났으니 얼마나 감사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감사할 일이 많은 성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이 우리의 일상이라는 것이 감사를 찾기보다는 부족한 것이 훨씬 많은 것이 인생의 삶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날마다 젊어지는 게 아니라 날마다 늙어가잖아요. 날마다 건강한 게 아니라 날마다 질병이 더 많아지잖아요. 날마다 바라는 대로 되어지는 것보다 날마다 바라는 대로 되어지지 않는 게 더 많잖아요. 과연 이런 일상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까? 지진 속에서 남편을 잃어버리고 집을 잃어버린 이재민들이 도대체 뭘 감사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기대 속에 열매 맺지 못했는데 과연 뭘 감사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기도의 제목을 찾아보려 합니다. 가나안을 입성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정시대, 곧 하나님이 통일왕국 시대인 사울, 다윗, 솔로몬의 왕정시대의 사이가 약 사백 년이었습니다. 이 사백 년 동안에는 사사시대라고 말합니다. 그 사사시대의 말기에 사무엘 선지자가 사사의 일을 겸하며 선지자의 일을 감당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이 사무엘 시대를 마치고 이제 사무엘이 기름 부음을 통하여 사울왕이 다윗왕이 세워지게 되어지는 왕정시대가 되어집니다.
그때 사무엘이 이 나라를 다스리는데 저의 신앙관 중에 하나가 나라가, 교회가, 가정이 일치되어지는 신앙관으로 설교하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선포합니다. 즉, 가정이, 교회가, 나라가 같다는 겁니다. 이런 일이 있었죠. 야, 이런 나라에 못 살겠다. 어떻게 이런 나라에, 위험한 나라에, 어? 이런 어? 나라에 살겠느냐 하고 나라를 떠나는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하나같이 나라를 떠나는 그들 앞에 그래 잘 살겠다 하고 그 떠나는 이들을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여러분, 가정 속에 하나님 복음 안에 그 가정의 생명을 같이 해야 그것이 식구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맘에 또 내 가치관에 맞지 않는다고 가정을 떠나는 것이 옳지 않은 것처럼 가정이 하나님 주신 세우신 가정, 하나님이 이 땅에 세우신 천국을 이루어야 되는 것처럼 나라도 교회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천국을 이뤄야 될 사명지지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해야 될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운명이라는 세상 말처럼 하나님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섭리 속에 내 가족이 되었고 내 교회가 되었고 내 나라가 되었기에 지켜나가야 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야 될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 나라요, 대한민국이요, 바로 이 교회요, 광음교회요, 여러분의 가정인 줄 믿습니다. 아멘. 늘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늘 그렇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다스림에 있어서 사무엘이 가르치고 그리고 죄를 꾸짖었습니다. 온 백성이 지금 미스바에 모이고 나라를 위하여 성회를 갖고 말씀운동, 회개운동이 벌였다는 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 결과가 하나님께서 도우시사 함께 하시사 그 원수들이 블레셋이 격파되어지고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취하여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여기까지 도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입니다. 과연 내가 이 가정을 위해서, 이 교회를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과연 하나님은 어떻게 응답하실까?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첫째, 본문 삼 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과 아스다롯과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 그만 하나님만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시대적인 지금 오늘 여기에 이 모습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일이 있는 것이 아니라 민족의 위기 속에 놓여졌습니다.
교회 속에, 가정 속에, 인생 속에, 위기 속에 놓여져 있을 그때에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은 바로 우상을 제하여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만 섬겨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선포되자 이에 응답합니다. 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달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 앞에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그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우상을 섬겼던 것이 좋았지 않았을까요? 우상을 섬긴 것이 그들의 기쁨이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우상을 섬겼겠죠. 저와 여러분이 병원에 가면 왜 좋아하는 건 다 먹지 말라 그러고, 하고 싶은 일은 다 하지 말라 그러고, 하기 싫은 일은 왜 자꾸 하라 그러죠? 왜냐하면 내가 좋아서 하는 그것이 내 건강을 해치는 일들이 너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입에 달아서 내 몸이 좋아서 그저 반복하여 그것에 빠져 중독되어져 행하는 일들이, 먹는 일들이 반복되어지는 습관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이 병을 낫게 하는 거라면, 그것이 몸을 죽이게 하는 거라면 의사가 처방합니다. 당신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술 끊으십시오. 담배 끊으십시오. 이제부터 기름진 거 먹지 마십시오. 라고 하지 말아야 될 것과 그리고 해야 될 것을 진단하고 처방해 줍니다. 그때 의사의 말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처럼 듣는 사람이라면 전혀 다른 인생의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날 수 있지만, 의사의 말을 콧방귀 끼고 지가 알아야 뭘 안다고 내가 살던 대로 살 거야 라고 말한다면 그 병을 고칠 수 없는 것처럼, 목사가 설교를 해도 어, 당신이 뭘 안다고 하고 콧방귀 낀다면 내게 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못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내 습관대로 행한다면 그 사람은 신앙 안의 고침이나 새로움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사무엘의 가르침을 받을 때, 죄의 꾸짖음을 받을 때 예하고 응답했습니다. 우상들을 제거했습니다. 얼마나 달콤했던 건데, 얼마나 좋았던 건데, 그런데 지금 이 민족을 살릴 길은 이것을 제거하는 거라 말하니 예수의 이름으로 과감하게 믿음으로 결단하여서 버려버렸습니다. 끊어버렸습니다. 포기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섬기라니 하나님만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응답의 모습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거든, 강단에서 선포되어지거든 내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인 줄 알고 나를 살리려고 주신 의사 선생님의 명의사의 진단이요 처방이라고 믿는다면, 정말 살고자 한다면, 살아야 된다는 그런 믿음이라면 반드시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 오 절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스바로 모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라고 말합니다. 모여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응답합니다. 미스바에 모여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라고 선포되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바빠서요, 시간이 없어서요, 내가 모일 수 있으면 모일게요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특별히 작정하여 기도합시다, 특별히 주일은 성수해야 됩니다 라고 선포되어져도 할 수 있으면 하고요, 못하면 어쩔 수 없어요가 아니었습니다. 모이라 라고 말했더니 모였습니다. 시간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볼 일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모이라 하니 모였습니다. 기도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들이 행한 것이 있습니다. 모여, 육 절입니다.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라고 말합니다. 헌신입니다. 마음을 하나님 앞에 헌신하여 그 헌신의 표로 물을 하나님 앞에 부었습니다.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부었고 라고 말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호와 앞에 나오는데 그냥 나오는 게 쉽겠습니까? 물을 길어서 나오는 게 쉽겠습니까? 쉽게 예배드리면 안 됩니다. 쉽게 은혜 받으려 하면 안 됩니다. 힘써 물을 길어다가 하나님 앞에 부었습니다. 사람 앞에 부은 게 아닙니다. 사무엘 앞에 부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부었습니다. 마음을 드린 겁니다. 정성을 드린 겁니다. 힘을 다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 예배 드릴 때 쉽게 예배 드리지 말고 편안하게 예배 드리지 말고 힘을 써서 예배 드리기를, 힘을 써서 기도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헌신하며 예배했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범죄했다고 회개했습니다. 그때 사무엘이 다스렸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회개한 자가 다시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치리자로 다스렸습니다. 자, 세 번째, 기도했습니다. 헌신했습니다. 다스림을 받았습니다. 이러면 됐죠. 저와 여러분 예배 드렸습니다. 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쁘게 말씀 앞에 예하고 순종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러면 됐죠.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줘야죠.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칠 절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왜 모였죠? 물을 부으려고 모였죠. 힘써 예배드렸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주신 말씀 앞에 회개했죠. 그리고 결심했죠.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라고 말합니다. 어, 문제가 더 커져 버렸습니다. 기도하면 지붕 위에, 교회에서 기도하면 교회 지붕 위에 있는 마귀가 역사한다는 말이 있죠. 기도 안 하면 지붕 위에 있는 교회, 어, 교회 지붕 위에 있는 마귀도 잠들어 있다고 말씀하는 말이 있죠. 예배 드렸는데, 기도했는데, 헌신했는데, 하나님 앞에 물을 쏟아부었는데 그것을 듣고 블레셋이 쳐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난감한 일이잖아요. 하나님 앞에 은혜 받을 줄 알고 복 받을 줄 알고 하나님 앞에 해결될 줄 알고 예배 드렸는데 기도했는데 순종하겠다고 결단했는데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온 겁니다. 전쟁은 누구의 손에 있다고 그랬죠? 하나님 손에 있다고 그랬죠? 그렇다면 블레셋이 쳐들어온 것도 하나님의 허용작전 속에, 섭리 속에 있습니다. 왜? 기도한 사람에게, 예배한 사람에게 블레셋 사람이 쳐들어올까요? 과연 그 예배가, 그 헌신이, 그 기도가, 그 회개가 진심인지를 하나님이 테스트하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왜? 믿음이 없이 형식적으로 복받기 위하여, 은혜 받기 위하여 예배드리고 기도드렸다면 블레셋이 쳐들어올 때에 원망했을 겁니다. 아니, 기도했는데 이게 뭐냐고, 사무엘 당신이 왜 이 나라를 지키지 못하냐고 하염없이 나는 할 일 다 했는데 사무엘이 목사가 제대로 일을 못해서 하나님이 안 살아계셔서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이런 일이 생긴 거라고 한없이 원망했을 겁니다. 그런데 참 믿음의 테스트에 합격한 축복받는 성도들의 삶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오는 문제가 더 심각해졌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사람이 문제 앞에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한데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라고 기도 요청했습니다. 기도 간구했습니다. 저와 여러분 문제 생기거든 원망하지 마시고 그 문제 앞에 기도해달라고 하나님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사도들의 믿음의 기도의 동역자들의 기도의 능력을, 응답을 믿으시고 기도 요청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해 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이것처럼 멋진 교제는 없습니다. 아시죠가 아니라 에이 기도한다고 될까요? 라는 믿음 없는 생각이 아니라 목사가 기도한다고 뭐 교회가 기도한다고 될까가 아니라 이것처럼 믿음 없는 신앙이 어디 있습니까? 이 문제는 기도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기도 요청 안 하는 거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지 못하니까 기도하지 않는 거죠. 이 문제 또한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응답되리라고, 이 또한 하나님 앞에 합심하여 기도하면 역사되리라는 믿음을 가지면 기도 요청, 기도 부탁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어려움 겪거든 걱정만 하지 말고 인간적인 계획 세우고 어, 어떻게 하면 될까 밤새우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들 앞에 기도하시고 기도 요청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면서 온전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응답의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기도 요청했고, 그 기도 요청 앞에 외면하지 않고 합심하여 중보하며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기도 부탁하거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잊어버리지 마시고, 교회가 합심해서 기도하자고 기도 요청하거든, 사랑하는 성도가 기도 부탁하거든 그 기도를 놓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할 때 역사하는 능이 강하게 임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전심으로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할렐루야, 아멘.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아니 목사까지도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 그랬는데, 그런데 블레셋은 더 가까이 싸우고자 왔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라고 말합니다. 최후의 발악이란 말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최후의 발악하는 그들에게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가까이 오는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하여서 그들을 어지럽게 하고 그들은 결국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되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응답했습니다. 그래도 적들은, 그래도 원수들은 최후의 발악을 합니다. 더 마지막까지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옵니다. 그때 하나님의 전능의 손이, 하나님의 전능의 권위 그들을 어지럽게 하고 그들 앞에서 승리케 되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적하여 벨갈 아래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다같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감사를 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라고 말한 이 여기까지의 단어는 아드헨나라는 단어인데 이때까지라는 단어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려 합니다. 이천십칠 년 여기까지 우리는 한 해를 살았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여기까지 하나님 안에서 살았습니다. 광음교회도 이민족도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여기까지 이때까지 하나님이 도우셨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이민족을 도우지 않았다면 이 전쟁의 위험 속에서, 지진의 공포 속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시 않았더라면 어떻게 이 민족이 오늘도 이렇게 평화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광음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우리의 예배당에서 이렇게 추수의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 않았더라면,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은혜를 주시지 않았더라면, 임마누엘의 은혜를 주시지 않았더라면, 만나와 메추라기의 은혜를 주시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여기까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광음교회가, 우리의 민족이 여기까지 지금까지 주님 앞에 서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기까지라고 말한 그 여기까지, 여기까지의 그 내용에 보면 첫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난 당할 때에도입니다. 한 해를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인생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을, 교회를 돌아보십시오. 기가 막힐 웅덩이에 빠졌을 때, 내 발이 미끄러진다 말할 때, 이러다 죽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고백을 드릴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았습니까? 험악한 세상 속에서도 한결같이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까지 온 것 아니겠습니까? 환난 속에 적들은 더욱더 우리를 향하여 가까이 오고 우리를 치러 올라올 때에도 피할 길을 주셨고 감당할 은혜를 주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에벤에셀 여기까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고 감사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집을 사서가 아니라 집에 금이 갔는데도, 하나님 안에서 형통한 것이 아니라 지금 예기치 못한 사고를 당했는데도 하나님이 여기까지 지켜주셨다면, 그 믿음에 감사라면 지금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딛고 일어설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예비해 오신 또 다른 은혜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진노가 아니라 진노 속에 긍휼을 베푸심이라 하셨고, 하나님의 뜻은 찢으심이 아니라 찢음 속에 싸매심이라고 말씀하셨으니, 에벤에셀의 그 하나님, 에벤에셀의 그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할 때에 하나님은 역사하지 않겠습니까? 그 역사의 응답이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에 기록되고 있는 겁니다. 이에 뭐죠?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감사할 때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라고 감사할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겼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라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럼에도 감사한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에벤에셀의 고백을 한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줄 믿습니다. 도로 찾는 은혜가, 회복되는 은혜가 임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감사하셔야 됩니다. 환난 속에서도 감사하십시오. 가난 속에서도, 질병 속에서도, 재난 속에서도, 사고 속에서도, 실패 속에서도, 연약함 속에서도 감사하십시오. 감사하면 기적의 은혜가, 감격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쳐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 고통은 피할 길을 주실 것이고 그 고통은 이길 시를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으니, 여인이 젖을 먹이는 여인 아이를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결코 잊어버릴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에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내일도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민족을 지켜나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도 곱씹어 보십시오. 받은 복을 헤아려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내 노력으로 내 수고로 했다고 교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어느 것 하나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십삼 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와의 손이 저와 여러분 신앙의 끝날까지 끝날까지 도우실 것이니 그 하나님 앞에 때마다 감사하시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살려달라고 부르짖음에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말씀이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